자, 비교해보시면, 지금, 아, 둘다 피칭 점수는 높은데, 배팅은 양팀 다, 근데, 신시리트가더 낫네요. 네, 타율이나 이런 게 거의 뭐, 메이저리그 바닥 수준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주무십시오. 네, 주무시고, 그, 방송국 게시판에 그, 이벤트 결과 공지는 꼭 보십시오. 꼭 보시고, 네, 카톡 좀 주세요. 자, 오늘, 잭 그레인키. 자, 엘리드 아저씨 2선발, 잭 그레인키 선발투수 자, 무새게임 6승 8패, 이게 이상하죠 이름값에 너무 걸맞지 않은 성적이에요 자, 잭 그린키 선발투수 등판합니다 자, 이레마 1사말루 자, 이레마 1사말루입니다 자, 일사말루 자, 이럴 때 쳐줘야죠, 이럴 때 하나 해줘야죠 자, 이럴 때 하나 해줘야 됩니다 오우, 네. 아, 아깝네요. 자, 몸에 맞아도 타점인데요. 네. 나쁘지 않아요. 맞도 <laughs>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laughs> 자. 저거는 위협구인가요? 네. 그럼 바깥쪽으로 빠지는 뭐 슬라이더로 승부를 할 건가요? <laughs> 자. 자, 3구 맞겠습니다. 우구 와, 너무 떠버렸어요. 자, 이거 한점 들어올 수 있나요? 못 들어오죠? 어, 뛰었어요. 뛰었는데? 아, 잡혔어요. 아, 아깝네요. 아, 이런. 아, 삭제했어요. 네. 아, 자 LA 다저스가 2회말, 2회말 3점, 네, 3점 성취하면서 지금 3회말 1사 주자 없는 가운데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자두 번째 타석. 자 중전 한타. 아까 이런 걸 하나 쳤어야 돼요. 아까 이런 걸 쳤어야 돼요. 아까. 아 진짜 영양가 없죠 영양가 네, 없는 단타 치고 앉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타율이 자타수1후한리위배 오늘 1타수 1안타 치고 있는 후안 1위배 자 도루 타이밍이죠 분명 견제 하나 할것 같아요 견제 안 하나요? 견제는 안 하네요 아상무까지는좀 무리가 있네요 투수가 셋업 포지션에서 너무 킹모션이 느리네요 네, 킹모션이 느렸어요 자 3볼 1스트라이크 타석에는 후한유립배1 4 2루입니다1 4 2루 3대0으로 석점앞서 있는 LA다저스 자 풀카운트 병살 없으니까 타자가 좀 편안하게 쳐도 될텐데요 네잘 골랐어요 자, 1,4,1,2루가 되네요 자 1,4,1,2루가 되고요 자 제가 여기서 3루 도루를 하면 3루 도루를 하면 음, 유리배 선수도 같이 뛰거든요 더블스틸이 되는데 문제는 이게 3루 도루할 만큼 빠르지는 않아서 아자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삼진으로 물러나고 다 5번은 지미 루니스 자 오늘 1타수 일안타 1타, 투런 없는 하나인데요. 자 투런 없는 쳤던 지난 타수에서 투런 없는 쳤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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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롤리스자원볼투스라이입니다 어, 지금은 도루하는 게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오! 어, 어. 아, 아 네. 기가 어떠다자 아, 주루 코치가 서라고 했는데. 세이에요 아, 좋죠. 공격적인, 네, 공격적인 주루플레이. 자, 삼루 주루코치가 멈추라고 했거든요. 네, 무시했어요. 자, 네, 충분히 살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자, 금방도 이제 공격적인 주루플레이 덕분에 제가 포인트를 획득을 했잖아요. 이제 저 포인트를, 어, 투자해서 저를 또 육성을 시키는 겁니다. 자, 추가 득점이 실패를 했고요. 그래도 또 3회 말에한점 내면서 4대 0으로 LA 다저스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제이브루스 자 우익수 타석에 제가 수비를 또 해야 되네요 수비를 수비를 해야 되는데 아 수비는 정말 언제나 언제나 두렵습니다 왜냐면 화면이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낙구지점을 잘 파악을 해야 돼요 공을 쫓아가면서 네어 지금은 잘 쫓아갔죠 아 네. 어, 자연스러웠어요. 네. 아무도 저희가 당황했다는 걸 모를 정도로 자연스럽게 잘 잡았습니다. 굉장히 당황했거든요. 저번 경기인가요? 세번 네, 연속 놓쳐가지고 오늘 네, 개망신을 당했습니다. 자, LA 다저스가 4회 말에도 네, 1득점을 해서 5대 0으로 앞서가고 있고요. 지금 4회 말, 4회 말 1-4, 2-3로. 자, 타점 올릴 찬스입니다 자, 투수 바뀌었네요. 네, 바뀐 투수 한번 조져보죠. 초구 맞겠습니다. 낮아요 그렇죠. 아, 잘 몰랐어요. 자, 초구 이렇게 던졌는데, 제가 어, 볼카운트 유리하게 가져가면 투수 입장에서는 이제 짜증나죠. 자, 원볼 그렇죠. 바깥쪽 빠지고요. 자, 이제는 가운데 가운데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 아, 패스 조금 늦었네요. 오! 오, 저걸 쫓아가요. 예, 제이브루스발 겁나 빠르네요. 자, 2원 스트라이 자, 3구 맞겠습니다. 아, 4구 맞겠습니다. 아잘참았어요았어요참았어요 아, 자, 쓰리았어요트라이았어요4이 맞았어요. 4이 맞았어요. 4구 이았어요 4구 맞았어요. 4구 맞았요 4구 맞았어요. 4구 맞았어요. 4구 맞았어요. 감독 맞았눈요장을 찍으려면 그렇죠. 오, 그렇죠. 아, 네. 에휴. 워낙 타구가 깊었어요. 그래서 2루수가영무션이었기 때문에 송구가 정확하지 않을 수 밖에 없었고, 이거는 타자가 잘친 거예요. 예, 네, 그리고 전력으로 뜬 것도 잘한 거죠. 네. 아, 도루찬스 놓쳤어요. 저 유리배, 22. 저 유리배가 안 타치는 거한 번도 못본것 같아요. 다섯 수 와서. 자, 1 3루1 4 1 3루 찬스이기 때문에 도루 찬스죠. 섣불리 2루 송구 못합니다, 포수도 왜냐면 3루 주자가 있기 때문에 자, 거저먹는 도루죠, 이 도루는. 네, 이 도루는 거저먹는 도루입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뜬금없이 그, 삼겹살 집에 가면 주는 파채 있잖아요. 파채, 그게 먹고 싶어요. 자, 367 관중석으로 들어가는? 아, 에 네. 저걸 잡았으면 또한점 들어오긴 하는 건데, 아깝네요. 자, 풀카운트입니다. 자, 그럼 잘 골랐고요. 자, 이사말루가 되네요. 자, 후아뮤리베 선수는 아까 제가 도루할 때 3진으로 물러난 것 같고요. 자, 이제엘리스 지미 롤린스. 자, 이사말루. 자, 아 저걸 잡아주네요. 예, 네, 좀 뜬금없죠. 갑자기 네, 그게 생각이 났어요. 게임하다 말고. 미쳤나봐요. 입덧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자, 이사말루 볼카운트, 원볼투스트라이크 에이, 에이, 에이 너무, 너무 어이없는 배틀을 휘둘러서, 네, 잠시 제가 좀 흥분을 했습니다. 자, 레이다저스가 6대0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어우, 지금 11대0, 5회 만에 대거 5득점 하면서 11대0으로 앞서고 있어요. 아, 좋네요. 이제 마음 편하게, 예, 큰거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5일말 선두타자, 아 선타자가 아니죠 자 초구 투심 패스볼 볼입니다 아마 앞투수가 전 타자한테 홈런 맞고 강판됐나봐요 자이 투수 볼이 그렇게 빠르지 않네요 자 원볼 원스트라이크 아, 이 브레이킹 볼을 좀잘 받아쳐야 되는데 자, 원볼 투스트라이이제비슷하면다 걷어내야 됩니다. 비슷하면 다 걷어내야 돼요. 자, 원볼 투스트라이 he'll try a g 아, 아~~ 네 가운데 몰린구멍을 친거 친구, 치고는 너무 빈타였네요 네. 제대로 딱 먹힌 타구 자 6회말 2-4-1-2로 찬스가 이렇게 또 오네요 자 12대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12대0으로 크게 앞서고 있고요 네뭐실패와 어, 어, 상관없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자 아, 이건 주 투수가 의욕을 잃었어요. 전혀 네, 뭐 블로킹을 할 생각도 안 하고 자, 올해 우리나라 KBO에는 홈충돌 방지 규정이 신설됐습니다. 네, 홈충돌 방지 규정이 신설됐어요. 그래서 포수가 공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그냥 막고 서 있는 블로킹이 허용이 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근데 다른 구하고 다르게홈은 득점이 나고 하는 곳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뭔가 좀더 극적인 이런 요소들이 좀 필요하긴 한데 이제 선수 보호 차원에서 그렇게 하는옵니다 어떻게 운영될지는 모르겠어요. 자, 스마니그랜다 이사 말로네요카운트 트윈투 제 예상엔 삼진입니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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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못 잡았죠. 오, 깜짝 놀랐네요. 자, 볼카운트 트윈투 트윈투 저는 돗자리 깔아야될까봐요 중계방송할때도 김준현 선수 홈런 칠거를 제가 예상을 했거든요 자 13대 0으로 앞서고 있는건데 8회초에 신시내티가 한점 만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14대 1이고요. 14대 1 4대1이고요 14대1 자 8회만 1 4 1 이루. 어? 잘 받아 쳤는데 이 타이밍이 너무 빨랐나요? <laughs> 타이밍이 좀 빨랐네요 네, 경기는 이렇게 14대2로 마무리가 안되네요 자, 제이슨 캐스트로 이번에 또큰거 하나 칠 건가 봐요 자 잡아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오늘 제크랭키 승리투수가 됐고요자 네. 14대2로 14대2로 크게 이겼네요 자 오늘 아드리안 곤잘레스 웬일인가 6타수 4안타 1억런 5타점으로 탑 플레이어 오브 더게임이 선정이 됐네요 자 저렇게 한개씩 미칩니다 자 우리 왕곰은 왕곰은 6타수 2안타. 네. 3할 3푼 3리 경기를 했네요. 음. 타점이 적어요. 타점이. 음. 자, 드디어 9승에서 계속 머물러 있는 우리 류현진 선수. 네. 제가 10승 도움이 실패를 했죠. 실패를 한 정도가 아니라 날려먹었죠, 제가 승을. <laughs> 자, 이번에야말로 제가 음 자, 4번 타자로 이제 출장하는데 이번에야말로 류현진 선수의 10승. 10승을 제가 하드캐리 하겠습니다. 자, 10승. 자, 메이저리그 통산. 2할 8푼 9리 83타석에 어, 24안타. 2홈런 15타점. 도루가 여덟 개예요. 아, 네, 아몸 조심하시고요. 아니면 내일 병원 한번 가보십시오. 가, 계속 설사를 하면 안 좋은데 네, 쉬시고요. 너무 몸안 좋으시면, 네안 좋으시면 내일 병원 한번 가보세요. 참지 마시고. 네. 우리나라는 외국에 비해서 의료비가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건강보험 잘돼 있기 때문에 병원 가십시오. 뭐 미국 같은 경우에 배 아파서 병원 가면 난리도 아니라는데. 괜히, 그, 병거 아니겠지, 이러다가 또큰병 만드는 수가 있으니까, 네, 안 좋으시면 병원을 꼭 가보십시오. 네, 일찍 들어가시고요. 네, 폭 주무시고, 네, 빨리 퇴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3경기 9승 8패 방어율 2.68. 네, 기록 중인 유현진 선수. 지난 경기에서 거의 10승 할뻔 했는데, 제가 수비 실책으로 3점을 헌납하면서 말아먹었어요. 네. 볼 낯이 없습니다. 자, 아이 외초의 신시네티가 오늘 타점 지원을 좀 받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저 신시네티가 1.3치한 가운데 1등으로 뒤지고 있는 2회말 선두타자로 타석에 들여섰습니다 <laughs> 자, 중전 안타 치고 출루했고요. 자, 그안 곰젤레스. 자, 지난 경기에 이제 홈런 쳤다고 이렇게 다른 뷰로 좀 보여주네요. 네. 자, 원볼 투 스라이. 자, 이제 견제가 점점 심해지죠. 네, 견제가 심해집니다. 어 돌아가지 않았나요? 저 지금 와... 이쪽쪽 뻗어서 더갈줄 알았는데, 저 엑셀한테 잡혔고, 저 분명히... 분명히 잘 돌아왔는데... 아, 죽었나요? 아, 억울하네요. 근데 고소할 수도 없고, 자, 신시네트가 3회 초에도 또 득점 하하면서 지금 4대0으로 지고 있습니다. 어면진 선수. 면진 선수 와 초반에 실점을 좀 많이 하네요. 자. 4회말 좋았 추적 없습니다. 오, 았으면 좋았으면 나았으면 좋았으면 자 노볼 투 스라이브. 아 커피를 떠내 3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자 오늘도 류현진 선수는 타선 지원을 못 받고 있네요. 자브랜드 필립스 2루수자 이타수 무안타 기록 중입니다 자, 수비에서라도 도와줘야겠죠. 네, 수비 한번 잘해 보겠습니다. 아... 오, 위로에서 기가 막히게 잡았네요.

쳐 가지고 막 점수를 엄청 내더니 아 이번 경기는 지금, <laughs> 지금 <laughs> <laughs> 어긴장되네요 자, 어, 다행입니다. 저 포수 송구가 좋았으면 아마 죽었을 텐데, 네, 포수, 아, 늦었어요. 최대한 빨리 뛴다고 뛴 건데, 네, 좀 타이밍 늦었네요. 자, 아, 다행입니다. 자, 1-4-2루, 자스어링 포지션에 갖다 놨구요 자, 22, 자 아드리안 건잘스 하나 해줬으면좋겠네요 자, 풀 카운트입니다. 아 좋고요. 아홈홈무리에요홈 무리네요. 네. 자, 너무 타구 속도가 빨랐고 예, 중견수가 자꾸 송구가 좋았어요. 자, 아드랑 군스 선수 도루를 과연 할까요? 타고 느려서 이거는 병사를 면할 수도 있아 음, 뭐. 병사를 치네요. 어, 4육사로이 되어주는 병살 타. 어. 아자 오늘 유현진 선수 단한 점도 네. 득점 지원을 못 받으면서 또 패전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자, 저는 오늘 3타수 2안타. 하, 그래도 유일하게 또, 이름값을 했네요, 유일하게. 네.